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ทุกคนตอนนี้ทุกคนกลับมาพบกับฟุกในช่องซิวรูปแบบนี้ต้องใช้คําว่ากลับมาพบกันเพราะว่าเว้นไปนานกับเทเชอร์แมพซีซั่นหนึ่งะครับทุกคนอันนี้จะมาดูเทเชอร์แมพซีซั่นหนึ่งอีพีที่สิที่ต่อจากอีพีที่สิซึ่งเว้นไว้นานมากขอโทษทุกคนด้วยนะครับทุกคนแล้วก็ขอบคุณทุกคนที่ยังรอการแบบนี้นะครับเดี๋ยวรีบไปดูกันเลยแล้วก็อย่าลืมกดซับสไครต์ฟุกด้วยกดกระดิ่งกันไว้ด้วยอย่าลืมกดไลค์คลิปนี้แล้วก็คอมเมนต์พู กัันนะครบจะพยายามทำไปเรื่อยๆจนจบซีซั่นหนึ่งจริงๆชูซอกก็ยังไม่ได้ดูนะแบบยังไม่ได้ยังไม่เคยดูเลยแต่ว่าตอนอื่นก็แบบดูแล้วก็จนลืมแล้วนะครับทุกคนไปดูกันดีกว่าจนฉันลืมไปแล้ว

어? 어? 브레인을 보는구만 봤어? 나 이렇게 딱쓰자마나 이렇게 딱 쓰자마자 예담이 이래가지고. 저지훈이형이요 예! 이겼다 우리 팀 이건 뭐 이건 뭐이 이건 야 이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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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야야 이건 뭐야? 이건 뭐야? 예건 뭐야? 이 여시 야여건 뭐야? 이야 여시. 자 그러면.

นี่ไงฟุกอะจำตอนนี้ได้ที่บอกว่ามันจะมีวิ่งแบบ3ค่ขาใช่ไหมเอาสรุปเป็น4ี่ขาโอเค <c oughs> ก็ถือว่าใกล้เคียงคณยิ่งพอมาดูทีแมทใช่ไหม <c oughs> ตอนนั้นอะคือยิ่งข้างรักองรู้สึกว่าแบบคือน้องความอะไรตี้ความตลกอะไรเนี้ยเนาะ

안 나가기 잡아야 돼. Okay. 어, 다섯 걸음다 동시에 좀 파기시기. 자 하나 둘셋넷 right, 다섯. 하나 둘셋넷 달려 빨리. 다섯. 리에 감사 아니면 다섯. 다섯. 하나 둘 하나 둘. 다섯. 어, 하나, 어, right. 하나 둘 치워. <면 rewards Landing stos história> 하나 둘 하나 둘 치워. 하나 둘 하나 둘.

โอ้อย่าตลกแม่ปะนี oh, ่นี yeah hair hair> ่น oh, ีทชิวชิวชอบกังเกงโตอ่ะมันเป็นลายทหารใช่ไหมแต่ว่าเป็นสีแดงใช่ปะ 어마시 칸엔 남유, 저희 팀이이겼는가 무조건 팀에서 방출과 영입을 해야 된대. 요어 나도. 잘가라. 벌라로어요어 나도. 가라 미야메를 야 고맙습니다. 대 하셨습니다. 가 저거 저거. 아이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그럼 발해볼까요? Let's go.

아, 네, 야, 아, 사기 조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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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좋고 아, 토 좋고 준규이 지금, 지금, 지 템포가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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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금 지금, 지지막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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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금 지금, 준규가 금 지금, 지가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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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가 지금, 나금나나나금 지금, 지 지금

충격 나야. 나 저쪽으로 못 들었어. 아이 충격. 거기 떨 인사. 아개그상도려 심해내고. 아 정신이 너무 없어. 여기 다 하면. 근데 약간 날아갔다. 10시에 잘게. 여기서 나 들어왔어. 들어왔어. 나너또 큰나. 우이 욱

나 나갈게! 나 나갈게! 현중이 나가! 나이스! 나 나갈게! 두 명, 두 명만 오세 <laughs> 뭐야? 사나 피서 어... 피 타이밍 나? 피스어, <이게 웃음> 하필소, <피스어. 다 웃음> 아, 피 뭐해? 나, 피스어, 나 <laughs> 나갈게! 피스 타이 나? 나가! 준 부탁해요 부탁해요 좋아! <laughs> 미험 <미용. 웃음> 걸렸다 나가나가 나가 천천히 나가 โอเคหนึ่งสองสามหนึ่งสองสามหนึ่งสองสเดี๋ยวคือโดดกันนานมากอ่ะอันนี้คือนานมากอ่ะทต่ไม่ได้เหรออ่ะตลกทีมนี้ยสงสาร่ะ Toy, Toy, Tim and Hokko, Devatan Locky, Nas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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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a 이 a n a 이 a n a s 이 n 사람이 이쪽에 와야 정 s 이는리 แต่ตอนนั้นจจยังแม่รังน้องเหมือนแบบเหมือนหมีข่าวแมนนั่นจริงๆด้วยอ่ะมีแข็งอ่ะอันนี้ตันหรกแล้วโตขายาวมากเลยดูด mm> ูขาโตดู 만나자, 터 가자! 뛰어났어! 딸기야! 딸기야! 아! 아, 야 <moves> <opportunities> <Yeah. uanly> 어차피 이게 저 선만 되면 되는 거야 가운 보이지 마 그렇죠? 이 그냥 이제부터 오케이 오케이 킷팬 저만 킷뿔 아아 공중질거를 으하하 걔가 걔가 사이 세워야 돼 세워 문 부셔 빨리 와 히히 야아 박지우 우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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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오케 <laughs> <laughs> ดูวันนี้แล้วมันลุ้นอ่ะใครอ่ะ อะไรวะเนียวุ่นวายไปหมด <laughs> ย้ยยองอีกลีอีกักบกะะ <laughs> ไปเตรียมเร็วมากเอนอร์จีมาจากไหนเนี่ยเเอแล้ว 아 a 아 o 아 n 아놈아 눈, 아 예, 아 예, 예, 룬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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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예, 예, 와, 뭐야? 야 예, 시 예, 이번 거이 예, 면 예, 이 예, 이번 이게 좀 바래서 우선은 내가 보기에는 유신우리랑 마시오랑 같이 있으면 재미없어. 아이 아, 등이 정한이야. 삼 등이 마시오예요. 내가 사 등. 자, 자, 저희가 이렇게 팀을 나누, 나누게 되었습니다. 예. 와. 우와, 마시... 저희가 이렇게 팀을 나누, 나누게 되었습니다. 예. 와. 배폰 쌓이나 놈. 포켓아 걷는 겨 하나 둘셋 드디어 포켓몬이 왔습니다 포켓몬이 왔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시즌1은 너무 짧아요 19분 20분이 안 넘어 30분 마지으로 캐슐 이건 뭐라고 하죠? 바톤 바톤을 전달해 전달해야 돼요? 한 명씩 완벽으로 갔다 와야 돼와 자존심이 떨지려고해 나이스

준비야! 안가지 마! 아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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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 아. 아. 관계로 달리기를 아. 컷으로대체하겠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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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่아아ะเฮ้ยเ 아, ร아이아่เดิม우ั아เลยอ่ะที่เดย아กัเลยน่ะช่องเจ๊ช่องเจ๊ 아, ่องเจ๊ช่องเจ๊ช่อง 제 형수 제현수제현수제 형수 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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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수 제형 형수 제형제형 형수 제 형수 제 형수 제 형수 제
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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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난야 아니야, 아들야가니야아 가운데! 니야아들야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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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들아니아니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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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사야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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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아니야, 야 아니야, 아니야, 아야아아야야야야

장애물 계주 달리기 이겼다 그리고 요시야? 진짜 열심히 했어요 김요시 김요시 uh -huh. 나머지 11명 트레저 멤버 덕분에 1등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oh. 이 상금은 <laughs> 저는 쓰지 않고 그냥 다섯 명1 0만 원씩 쓰는 걸로 나누는 걸로 저는 저 할게 유안 쓰고 진짜 저하는 신발이랑 진짜 축구 공이는사어 pues 부럽다 다른Mm. 멋있다 잘생겼다. 퍼트러크. 저선생들에 떨어. 탈옥 아, 총 아, 간사แ저 아, 네? 안 쓰고 진짜 저하는 신발이랑 진짜 축구 공이는 사람 정 부럽다 멋있다 잘생겼다 이거 저선생들 또다 형성이 형이 항상 저희한테 보여주는 모습이어서 저도 형답게 해보고 싶었어요. 인 그렇게 네저 같으면 혼자서. 아, 지야 이걸 깨냐 너? 이거 저 가르쳐 가져가세요. 와이너라고 인마 기이 신나 라마. 어디? Like 이로피스 했기 때문에 시 형이 우승했다아 자기 덕이다 까지다내 덕이다 저의 덕분에 현대도 열심히 했잖아요 멋있어 멋있어 롤 스킨이 몇 개야? 어이에요잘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 깔아들어깔아들어깔아러분 웃기게 나가 그래 러분 여러분, 이제 여러분, 여러분, 이 웃길 수 있도록 많이 여구분보는 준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와분여아분 여러분, 여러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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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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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 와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멘트는 안 웃기네요. <목소리> 감사합니 멘트는 안 웃기네요. 훌가어 <목소리> 그냥. 어, 오버, 오버인데요 어, 여러분 어땠어요? 재밌었어요. 어, 아, 결론적으로는 몸이, 몸과 마음이 정말 차분해졌고. 니 마카까지 여날아다니셨날아다안 했어. <목소리> 하나, 둘, 셋! 이 아바다, 이 안에 해는 데, 이젠 스쿠버, 저기, 마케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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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마네 저기, 마케네, 저기, 마케네, 저기, 마네 저기, 마케네, 저기, 마케네, 저기, 마케네, 저기, 마케네, 저기, 마케네, 저기, 마케네, 저기, 저기, 마케네, 저기, 마케네, 저기, 마케네, 저기, 마케네, 저기, 마케네, 저기, 마케네, 네저 ตอนนี้ต้องยังดูดเด็กแบบเด็กน้อยอะน่ารักมากตน่ากมากตอนต่อไปเป็นอะไรครับ แอบๆดูได้ปะตอนนไปสิบแปดสิบคืออะไรอะ่ะจำไม่ได้แล้วว่ะดูหน้าปกแล้วไม่รู้ว่ะแล้วว่ะนาจะมนี้ได้ตอนที่ลงโทษยี่สิบหกเลยนี้ ไว้รอติดตามจะไม่ทิ้งให้นานขนาดนี้อีกแล้วนะครับทุกคนฟูจะรีบมาฟูจะรีบหาคิวแทรกแล้วก็รีบแทรกรีบลงซีซั่นหนึ่งให้จบเราจะได้แบบเคลียร์กันไปเนาะทุกคนขอบคุณทุกคนที่รอจริงๆแล้วก็สามารถคอมเมนต์มามอยกันได้แล้วก็อย่าลืมกดซับสไครป์ฟูกด้วยกดกระดิ่งไว้ด้วยอย่าลืมกดไลค์คลิปนี้แล้วก็คอมเมนต์พูดคุยกันนะครับคอมเมนต์พูดคุยกันมาได้เลยได้ตลอดเลยถ้าว่างก็จะเข้าไปตอบแล้วก็อย่าลืมเข้าไปดูช่องอินฟิเชียลของน้องๆด้วยเข้าไปเพิ่งอ ออฟิเชียลแบบนี้นะครับทุกคน mm hmm. ก็รอว่าเขาจะมีคอนเทนต์อะไรนู่นนี่นั่นอะไรที T ่แมบซีซั่นสจะปล่อยออกมาทุกวีคจนถึงกี่ตอนก็ไม่แน่ใจเหมือนกันก็ต้องรอติดตามเขาไปนะครับอาจจะวนมาดูตอนเก่าๆกันบ้างแบบนู้นแบบนี้แบบนั้นนะจะไว้เจอกันตอนหน้าจ้าบ๊ายบาย